빛으로 무장한 캠핑 필수템, 초강력 LED 손전등. Nicoliley 독일 초강력 LED 손전등은 정말 기대 이상의 성능을 자랑합니다. 사용자들이 칭찬하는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그 강력한 밝기입니다. 어두운 환경에서도 눈부신 조명을 제공하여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줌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넓은 범위 또는 특정 지점을 집중적으로 비출 수 있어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충전식으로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메리트입니다. USB로 간편하게 충전 가능하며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견고하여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그립감도 뛰어나 손에 쥐었을 때 안정감을 제공합니다. 특히 방수 기능이 있어 날씨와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손전등 하나면 정전 시에도 유용하고 비상 상황에서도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. 여러분의 야외 활동과 일상 속에서 꼭 필요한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